오늘 아침 울산은 영하권의 기온으로 출발했습니다. 현재 울산의 기온 영하 일 도를 나타내고 있고요. 체감온도는 영하 오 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옷차림 든든히 해주셔야겠습니다. 이 매서운 추위는 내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울산의 하늘 표정은 깨끗하겠고 공기질은 무난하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부 남부 내륙 지역에서는 대기 정체로 국내 미세먼지가 축적돼 오전의 농도가 다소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현재 경상권은 맑은 날씨 속 맹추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현재 양산과 울산이 영하 일 도를 나타내고 있고요. 한낮 기온 보시면 경주와 울산이 육 도에서 그치겠습니다. 이어서 해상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전 해상이 비 소식 없이 맑은 하늘 드러나겠습니다. 끝으로 주간 날씨입니다. 당분간 비 소식은 없겠고요. 대체로 구름만 가끔 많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